대단합니다, 아주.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이야, 여섯 칸이 기가 막히게 내려오네. 안녕하세요. 약초꾼 흑돼지 인사드립니다. 자, 오늘도 어김없이 제가 이제 산을 그렇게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산에 올라가는 이유는 오늘은 뭐 특별한 이유는 없고요. 5월 달에 28일 날이죠. 그러니까 한 달이 못 됐네요. 그 벌이 얼마만큼 이제 성장을 했을까 하고 제가 올라가는데요. 그 벌이 오늘 이제 양이 많아졌으면은 제가 저 괴상을 좀 해볼까 합니다. 괴상을 해보려고 올라왔는데요. 벌의 상태를 보고 한 달도 안 됐는데 얼마나 내려왔겠습니까만은 제가 확인을 해보고서 오늘 괴상할 일이 있으면 괴상을 한번 해주고 내려가려고 올라왔습니다. 이 벌통이 5월 28일 날 입주된 통입니다. 그런데 벌들이 이렇게 이 앞에서 이렇게 선풍질하는 모습이 보여지고요. 그래서 제가 확인을 해보고 이 벌통에 괴상을 할 것인가 아니면 그대로 둘 것인가, 요거를 제가 오늘 판단을 해서 괴상을 하게 되면 이제 내검을 해보고 괴상을 하게 되면 오늘 3칸 정도를 괴상을 해볼까 합니다. 자, 괴상을 할 수 있을런지요. 자, 잠시 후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올해에는 그 가물어서 그런지 몰라도 벌들이 일을 열심히 하더라고요. 열심히 해가지고 다른 통들을 제가 점검을 해보니까 진짜 벌들이 그 상당히 많은 양들이 그 늘어나고요. 벌 그 통 칸수도 쉽게 이렇게 내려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 벌도 제가 오늘 확인을 좀 해보고 저기 아래까지 그 내려왔다면 얘들이 그 더워서 이제 때로는 그 나와 있기도 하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래까지 내려와 있다면 오늘 제가 이렇게 칸을 세 칸을 이어 가지고 이렇게 대박을 만들어 가지고 올라왔습니다. 그래서 확인을 일단 해보고 확인을 해보고 나서 제가 결정을 한번 하도록 해보겠습니다. 근데 산속에 모기가 어떻게 많은가? 아휴, 모기한테 이렇게 막 그냥 저기 하게 되면 따가워 가지고 이 벌들한테 쏘이면 약이라도 되지요. 그런데 모기한테 물리면 약도 안 되더라고요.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보세요.
얘들이 5월 28일 날 입주된 애들인데 통 대박까지 완전히 다 내려왔습니다. 그래서 얘들을 오늘 제가 벌을 올려서 이제 괴상을 좀 한번 해주고 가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잠시 소문을 한번 닫고, 이렇게 미안해 미안해 소문을 이렇게 닫아 놓고요. 제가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대단하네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이 돌을 내려놓고 이제 자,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내놓고, 제가 이제 이거 손펌프를 이용해 가지고 벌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잘 올라간다. 얘들은 이제 천천히 이렇게 올리면 잘 올라가더라고요. 이렇게. 자, 올리고요. 자, 이제 한번 통을 한번 이제 엎어보겠습니다. 이거 놓고.
자, 이야, 자, 보세요. 응? 대단합니다, 아주. 응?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이야, 여섯 칸이 기가 막히게 내려오네. 자, 미안. 자, 이렇게 이제 세 칸을 하고요. 자, 이거를 해요. 아, 대단합니다. 아주 그냥 벌이. 예? 자, 이제 그래가지고 잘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무겁네. 아유, 얘들 올릴 때 방향을 잘 올려주셔야 돼요. 왜냐면 얘들이 이거 들어갈 때 들어가서 올라가는 그 집을 짓고 있는데 거꾸로 놓는다든가 반대로 이렇게 놓는다든가 하면은 얘들이 집 짓는데 좀 조금 힘들어하기 때문에 내렸었던 그 방향을 잘 보고서 이렇게 계산을 좀 해주셔야 된다는 말씀을 제가 드리고요. 자, 이렇게 간단합니다, 이게. 이거를 이렇게 세 칸을 해놓게 되면, 이 아이들이 이제요, 또 비좁지 않고 여러 가지로 또 이제 활동이 또 이렇게 잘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. 5월 28일 날 입주한 벌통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렇게 다섯 칸째 이제 내려와 가지고 제가 하나, 둘, 셋, 세 칸을 이렇게 오늘 증소를 해줬습니다. 이제 얘들은 이제 올해 11월 달 말에 가서 이제 채비를 하게 되는데요. 얘들은 이제 그때까지 이 통을 그대로 가져가지 않을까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더 이상 뭐 개상을 해줘야 될지 개상을 안 해줘도 될 것 같습니다. 어쩌다가 또 장마가 일찍 끝나고 또 저기 하게 되면 또 생각을 해보고 개상을 한 두 칸 정도 이렇게 올려주는 것도 괜찮을 것으로 보여집니다.
네, 이리하여 오늘 약초꾼 흑돼지 방송 이렇게 계산하는 방법을 여러분에게 영상으로 소개해 드렸고요. 다음 방송에서 여러분 다시 한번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